장미 한 송이 용혜원. 장미 한 송이 드릴 님이 있으면 행복하겠습니다. 화원에 가득한 꽃, 수많은 사람이 무심코 오가지만 내 마음은 꽃 가까이 그리운 사람을 찾습니다. 무심한 사람들 속에 꽃을 사랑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. 장미 다발이 아닐지라도 장미 한 송이 사들고 찾아갈 리가 있는 이는 행복하겠습니다. 꽃을 받는 이는 사랑하는 님이 있어 더욱 행복하겠습니다.